보통 우리가 이런 문제를 풀 때 우리가 이 별 또는 X 이것을 알으려고 식을 세우죠. 알고 있는 공식 257로 나누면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해요. 그리고 나서 계산한 결과를 다시 262로 나누는 거죠. 그러면 몫과 나머지가 나와서 답을 구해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죠. 더욱이 이런 계산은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의미를 깨치면. 자, 깨봉식으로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나누기 이거 알죠? 나누기를 할 때는 묶는 거. 그러니까 이 어떤 수라는 것은 257 그 묶음이 28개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나머지가 살짝 남아있죠. 얼마? 152개가 남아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러한 모양을 우리가 그대로 유지를 한 채 262로 나누라고 했으니까 5개씩만 더 나눠주면 되죠. 뭐를? 여기 남아있는 걸 가지고.